대한민국의 밤은 언제나 활기로 넘칩니다. 특히 이 도심의 한복판은 꺼지지 않는 불빛처럼 새벽이 깊어가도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죠. 북적이는 인파 속에서 저마다의 이야기를 안고 살아가는 수많은 존재들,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비극적인 균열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십칠 일 새벽, 서울의 한 번화가 공용 화장실에서 벌어진 사건은 대한민국 사회에 깊은 상흔을 남겼습니다. 그날 밤 한 여성의 생명이 무참히 짓밟혔고, 이는 단순한 살인을 넘어선 시대의 거울로 비춰지며 우리 모두에게 잔혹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범행 현장은 번잡한 유흥가 골목에 위치한 남녀 공용으로 사용되던 한 건물의 화장실이었습니다. 새벽 두 시가 조금 넘은 시각, 스물세 살의 한 여성이 이곳에서 차가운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 피해자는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잔혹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흉기에 의한 다발성 자상 그 자체로도 끔찍한 비극이었지만 현장을 처음 마주한 수사관들의 눈에는 단순한 우발적 범죄로 보기에는 석연치 않은 지점들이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은 사람들의 왕래가 잦은 곳이었지만 범행이 벌어진 화장실은 건물 지하에 위치해 다소 외지고 어두운 분위기였습니다. 한평 남짓의 좁은 공간, 그 안에서 스물세 살의 청춘은 왜 그토록 허망하게 쓰러져야만 했을까요? 피해자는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귀가하려던 참이었습니다. 평범한 친구들과의 만남, 가벼운 대화, 웃음이 오가는 유쾌한 술자리. 그녀의 하루는 여느 젊은이들의 그것과 다를 바 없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다만 잠시 들른 화장실이 그녀의 마지막 안식처가 될 줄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사건 현장에는 격렬한 저항의 흔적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는 피해자가 극심한 공포 속에서 미처 제대로 된 방어도 해보지 못했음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갑작스럽고도 일방적인 공격, 잔인하고 무의미한 폭력, 수사팀은 첫눈에 본능적으로 감지했습니다. 이 범죄는 단순히 재물을 노리거나 원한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님을요. 범인의 흔적은 분명했지만 동기는 미궁 속에 갇힌 듯했습니다. 마치 그날 밤의 어둠처럼 무엇이 한 사람의 생명을 이토록 잔혹하게 앗아갔는지 알 수 없는 먹구름이 현장을 뒤덮고 있었습니다. 피해자는 그저 우연히 그곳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살해당한 것 같았습니다. 수사관들은 직감했습니다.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에 사전 접점은 없었을 것이라고요. 이러한 형태의 범죄를 우리는 흔히 묻지마 범죄라고 부르곤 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묻지마 범죄라는 단어로는 온전히 설명할 수 없는 더욱 깊고 서늘한 어둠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 어둠은 단순히 한 개인의 광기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뿌리 깊은 상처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 무렵 빠르게 변화하며 각박한 경쟁 사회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경제적 불평등, 사회적 약자에 대한 무관심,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 확산되던 특정 집단에 대한 혐오 발언들이 공기처럼 떠돌던 시기였습니다. 사람들은 일상 속에서 알 수 없는 불안감과 분노를 느끼고 있었고 그 감정의 배출구를 찾아 헤매는 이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배경 속에서 일면식 없는 여성을 대상으로 한 잔혹한 살인사건은 단순한 형사사건을 넘어 시대의 모든 병폐가 응축된 폭발처럼 다가왔습니다. 경찰은 즉각 현장 주변의 폐쇄회로 텔레비전 영상을 분석하며 범인의 흔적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수백 개의 영상이 밤새도록 분석되었고 결국 한 남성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는 범행 직후 현장을 벗어나 유유히 인파 속으로 사라지는 듯했지만 그의 발걸음은 며칠 후 경찰에 의해 멈춰 세워지게 됩니다. 놀랍게도 체포된 범인은 스물세 살의 젊은 여성을 살해한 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범행 동기를 너무나도 태연하게 그리고 충격적으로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대한민국 사회를 거대한 충격과 공포에 빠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여자들이 나를 무시해서 그랬다. 이 발언은 단순한 정신 이상자의 넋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던 불편한 진실, 즉 여성 혐오가 한 개인의 광기와 만나 얼마나 잔혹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섬뜩한 고백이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대체 무엇이 그에게 그런 극단적인 분노를 불러일으켰단 말인가요? 그는 그저 자기보다 약하다고 여겨지는 대상을 향해 그 대상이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칼을 휘둘렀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삽시간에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사건이 벌어진 번화가 화장실 앞에는 추모의 포스트잇과 국화꽃이 쌓여가기 시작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자를 애도하고 범죄를 규탄하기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애도와 규탄을 넘어 이 사건은 우리 사회가 오랫동안 외면해왔던 어두운 그림자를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잠재적 위험에 노출되는 현실, 그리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들며 확대 재생산되던 여성 혐오 문화의 민낯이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강남역 살인사건이라는 이름으로 역사에 기록되었고 단순한 살인을 넘어 사회적 논쟁의 불씨를 지피는 거대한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그날 밤의 진실, 그리고 그 진실이 우리 사회에 던진 질문들을 하나하나 파헤쳐 나갈 것입니다. 범인의 자백은 충격적이었지만 이어지는 경찰의 발표는 또 다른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수사당국은 검거된 피의자가 조현병을 앓고 있음을 확인하며 그의 범행을 이른바 묻지마 범죄의 전형으로 규정했습니다. 이는 정신질환으로 인한 망상과 현실 판단 능력 저하가 빚어낸 개별적 비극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공식적인 해석은 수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지 못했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이 사건을 단순히 한 개인의 정신병적 일탈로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섬뜩하고 자신들의 일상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 밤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자를 추모하기 위해 사건 현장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북적이는 유흥가의 소란스러움 속에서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모인 이들은 하나둘씩 추모의 쪽지를 붙이고 국화를 놓으며 굳게 닫힌 화장실 문을 애도와 분노로 에워쌌습니다. 포스트잇에는 다음은 내가 될 수도 있다, 살아남아 투쟁한다, 여성 혐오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와 같은 문구들이 가득했습니다. 경찰의 공식 발표가 정신질환자의 묻지마 범죄에 초점을 맞출 때 이들은 목소리를 높여 여성 혐오 범죄임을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사건의 본질을 두고 수사기관과 대중, 특히 여성들 사이에 뚜렷한 인식의 간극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의 수사 관행과 사회적 인식에는 분명한 맹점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우리 사회는 묻지마 범죄라는 이름 아래 무동기 범죄를 다루는 데 익숙했습니다. 범인의 정신 상태나 개인적 불만을 주된 동기로 보고 그것이 사회 구조나 특정 집단을 향한 혐오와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은 상대적으로 부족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젠더 기반 폭력에 대한 이해는 더욱 그러했습니다. 폭력의 양상이 여성에게 집중되고 범인이 직접적으로 여자들이 나를 무시해서 그랬다고 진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여성 혐오라는 사회적 맥락으로 해석하기보다는 그저 정신질환으로 인한 망상의 발현으로 치부하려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이는 그 시절 우리 사회에 깊이 뿌리내려 있던 미개한 관습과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여성 대상 범죄가 발생했을 때 종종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듯한 은근한 시선이 존재했습니다. 왜 밤늦게 돌아다녔느냐, 왜 혼자 있었느냐는 식의 질문은 범죄의 원인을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에게서 찾으려는 무의식적인 시도였습니다. 이러한 관습은 여성들이 겪는 불안과 공포를 개인의 부주의로 치부하며 사회가 마땅히 제공해야 할 안전망의 부재와 젠더 불평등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로부터 시선을 돌리게 했습니다. 법과 제도가 이러한 사회적 편견을 명확히 규정하고 처벌할 수 있는 기틀을 충분히 마련하지 못했던 점 또한 당시의 한계였습니다. 혐오 범죄에 대한 명확한 법적 정의와 가중 처벌 조항이 부재했던 탓에 수사기관은 기존의 틀 안에서 사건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밤늦게 퇴근하거나 약속을 마치고 귀가하는 여성들에게 번화가의 공용 화장실은 잠시나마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익숙한 공간은 순식간에 공포의 현장으로 변했습니다. 대다수의 여성들에게 이 사건은 단순한 살인을 넘어선 메시지였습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언제든 자신을 위협할 수 있는 존재와 마주할 수 있다는 섬뜩한 경고였습니다.
그리고 그 위협의 근저에는 오랜 시간 동안 사회 곳곳에 스며들어 있던 여성에 대한 경멸과 분노, 즉 혐오가 자리 잡고 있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수사팀의 입장에서는 조현병 환자의 망상이라는 명확한 동기 진술과 의학적 소견이 있었기에 이를 바탕으로 사건을 빠르게 종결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중의 요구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피해자의 죽음이 왜 하필 여성이었는지, 왜 범인의 칼날이 특정 성별을 향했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질문은 사법 시스템이 개인의 범죄를 넘어 사회 구조적 문제까지 포괄하여 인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수사 과정은 단순히 범인을 잡고 죄를 묻는 것을 넘어 우리 사회가 그동안 외면했던 불편한 진실을 직면하게 하는 거대한 논쟁의 장이 되었습니다. 경찰의 초동 수사에서 피의자의 정신질환이 전면에 부각되면서 이 비극적인 사건은 곧바로 복잡한 법적 쟁점과 사회적 논란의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검찰은 피의자에게 살인 혐의를 적용했지만 동시에 조현병 진단과 그로 인한 심신미약 여부가 공소 유지의 중요한 변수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법 시스템은 피해자의 억울한 죽음에 대한 정의를 구현해야 했지만 동시에 가해자의 정신 상태를 법리적으로 섬세하게 다루어야 하는 이중의 과제를 안게 된 것입니다. 법정의 문이 열리고 재판이 시작되자 전 국민의 시선은 한순간에 그곳으로 집중되었습니다. 맑았던 하늘이 갑자기 흐려지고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던 늦가을의 어느 날, 법원 청사는 피해자를 추모하고 진실을 요구하는 인파로 가득했습니다. 방청석은 발 디딜 틈 없이 메워졌고 사람들의 얼굴에는 비통함과 함께 좀처럼 가라앉지 않는 분노가 역력했습니다. 피해자의 부모님은 헝클어진 머리카락과 깊이 패인 눈가의 주름으로 모든 고통을 말해주듯 재판 내내 굳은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오직 피고인석에 멍하니 앉아있는 피의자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피의자는 법정에서도 여전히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검사의 질문에 때로는 횡설수설하며 자신만이 이해할 수 없는 논리를 펼쳤고, 변호인은 그의 진술과 정신감정 결과를 토대로 범행 당시 피의자가 심각한 망상에 사로잡혀 있었으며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행동을 제어할 능력이 현저히 저하된 심신미약 상태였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법의학 전문가들의 증언 또한 피의자의 정신상태가 범죄 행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처럼 법정은 피의자의 내면 깊숙이 자리한 병리적 원인을 파헤치는 데 주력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대중이, 특히 여성들이 진정으로 알고 싶어 했던 질문은 법정이라는 제한된 공간 안에서 충분히 해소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왜 하필 여성들이 밤늦게 마주할 수밖에 없는 번화가 화장실이었는지, 왜 범인의 칼날이 여성이라는 특정 성별을 향했는지에 대한 사회 구조적 답변을 갈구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의 형사법 체계는 여성 혐오 범죄와 같은 특정 동기로 인한 범죄를 가중 처벌하거나 별도의 법적 정의로 다룰 수 있는 명확한 규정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살인의 고의성 여부와 심신미약에 따른 형량 감경 여부, 오직 이 두 가지 법리적 쟁점만이 치열하게 오고 갔을 뿐입니다. 우리가 오늘 retrial 해야 할 불편한 진실입니다. 범죄의 동기에 특정 집단에 대한 혐오나 편견이 깊이 개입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우리 법은 이를 일반적인 살인죄의 동기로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피의자의 정신질환이 범행의 유일한 원인으로 부각되면서 수많은 여성들이 체감했던 여성 혐오라는 사회적 맥락이 재판 과정에서 간과될 수 있다는 깊은 우려를 낳았습니다. 법적 공백은 곧 사회적 상처로 이어졌습니다. 법정 밖에서는 거대한 여론의 파도가 일렁겼습니다. 쏟아지는 언론 보도는 연일 국민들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사회학자와 범죄 심리학자들은 이 사건을 묻지마 범죄라는 표피적인 이름 뒤에 숨겨진 구조적 문제, 즉 젠더 폭력의 심각성을 지적하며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전국 각지에서는 피해자를 추모하고 여성 혐오를 규탄하는 시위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늦은 밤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도심의 광장에는 수천 수만 명의 여성들이 촛불을 들고 모여 사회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그들의 눈물과 분노는 단순히 한 개인의 죽음을 넘어 오랜 시간 동안 여성들이 감내해야 했던 불평등과 폭력에 대한 집단적인 저항의 목소리였습니다. 이러한 격렬한 사회적 요구와 압력 속에서도 법원은 오직 증거와 법리, 그리고 정신감정 결과를 토대로 신중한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의 사법 시스템은 이러한 사회적 분노와 시대적 요구를 기존의 법적 테두리 안에서 어떻게 포용하고 해답을 제시할 것인가 하는 중대한 시험대에 올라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범인을 심판하는 것을 넘어 우리 사회가 그동안 외면하고 회피해왔던 불편한 진실을 직면하게 하는 거대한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엄숙한 법정의 공기를 가르고 판사의 최종 선고가 내려지던 순간 모든 시선은 한 점으로 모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숨소리마저 멎은 듯한 팽팽한 정적 속에서 법원은 피의자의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정신질환으로 인한 심신미약 주장이 있었지만 법원은 피의자가 범행 당시 사물의 변별이나 의사결정 능력이 완전히 상실된 상태는 아니었음을, 그리고 사회적 맥락 또한 무시할 수 없었음을 깊이 숙고했습니다. 그리하여 피의자에게는 살인죄를 적용하여 징역 삼십 년이 선고되었습니다. 피해자의 부모님은 그 선고를 듣는 내내 아무 말 없이 그저 흐느끼셨고 방청석에서는 낮게 깔린 탄식과 함께 작지만 의미 있는 안도의 한숨이 교차했습니다. 법은 이 사건을 개인의 정신병적 일탈로만 치부하지 않고 우리 사회에 던져진 불편한 질문에 대한 사법부의 고뇌 어린 응답을 내놓은 것입니다. 이 판결은 단순히 한 개인의 범죄를 단죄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촉발되었던 특정 성별 혐오라는 사회적 담론은 이제 법의 테두리를 넘어 우리 사회 곳곳으로 번져나갔습니다. 비록 당시 형사법 체계가 범죄의 동기에 특정 혐오 감정이 개입된 경우를 가중 처벌할 명확한 법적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으나 이 사건은 그 필요성을 강력하게 제기하며 법의 진화를 촉구했습니다.
수많은 전문가와 시민단체들은 이 비극을 계기로 젠더 기반 폭력의 심각성을 공론화하고 사법 시스템이 특정 집단에 대한 혐오 범죄를 어떻게 인식하고 대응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결과 사회 전반에 걸쳐 묻지마 범죄라는 편리한 이름 뒤에 숨겨진 구조적인 문제들을 직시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났고 관련 법률의 개정 논의와 함께 수사기관의 수사 지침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은 법이 현실의 복잡한 사회 문제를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준엄한 메시지를 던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단순히 과거의 비극으로만 기억해서는 안 됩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가 성차별과 혐오라는 깊은 그림자를 직시하게 만든 거대한 거울이었습니다. 칼날처럼 차가웠던 그날의 진실은 수많은 사람들이 일상 속에서 느끼던 불안과 공포가 결코 개인적인 것이 아니었음을, 그리고 우리 사회의 불평등한 구조 속에서 끊임없이 재생산되어 온 문제였음을 생생하게 증명했습니다. 피해자의 죽음은 단순한 희생이 아니라 더 안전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향한 우리 모두의 뼈아픈 각성이자 법이 시대의 변화와 함께 진화해야 한다는 준엄한 숙제를 남긴 셈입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기억하는 이유는 다시는 이와 같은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그리고 모든 생명이 평등하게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가 여전히 싸워나가야 할 숙명적인 과제가 남아있음을 깨닫기 위함입니다. 지금까지 Replay였습니다.